안녕하세요, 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굿즈 후기가 와서 한번 해볼 건데, 음, 안 좋은 점이 잡은 소리 때문에 피해가 많이 가실 거예요. 잡은 소리 진짜 죄송해요. 굿즈 후기라서 잡은 소리도 저도 어쩔 수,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이게 진짜 구매하시는, 구매한, 누구한테, 누구분한테 구매한지도 모르겠고 진짜로 이것부터 볼게요. 짐작가는 분이 한 명, 한 분 정도 있긴 한데 그 잡은 소리 때문에 카메라 각도도 잘 못 잡을 것 같고. 아닌가? 아, 맞, 내가, 내가. 으악, 나와야 돼. 맞네. 내가 짐작하시는 분이 맞았어요. 이게 우편비 포함 만 원 내고 구매했어요. 자, 공식 포카도 들어갔는데 진짜 대박이었어요. 석진 오빠랑, 아니, 석진 오빠. 정국이 오빠랑 태용이 오빠. 이렇게 갖고 엽서인데요. 어, 잡음 소리 때문에 잡음 소리 꽂혔어요 지금. 이거랑 이렇게. 이거는 세 개, 세 장이 왔답니다. 잡음 소리 때문에 진짜로 짜증나네요. 어, 잡음 소리를 어떻게 없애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 이거 볼게요. 이 주변이 좀 더럽기 때문에. 이거는 구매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판매자 해은님이 이렇게 써주셨습니다. 우와, 총 두 장씩 해용곡이 두 장이라 알고 있고 진짜 예뻐요. 이 정도에도 예뻐요. 이건 덤인 것 같... 아니구나, 덤이 아니구나. 진짜 이쁜 도안들이 많아요. 포장하기도 좋고 판매하기도 좋을 것 같은데 진짜로 뭐라 해야 될까? 나온 지 공식 포카만 보고 샀고 그 도안도 너무 예쁜 거예요. 조금씩 생각하다가 아 살까 말까 생각하다가 그냥 질러버렸습니다. 이건 꾸이님 출처로 알고 있는 거, 이건 금강님 출처로 알고 있는 거. 진짜 잡음 소리가 들릴 것 같은데 죄송해요. 제 윤기 오빠, 와, 제 최애가 윤기 오빠인데 윤기 오빠 포, 포토카드가 별로 없어요. 거의 많으면 막내지밖에 없는, 막, 막내지밖에 없어서 대박이에요. <gasps> 진성님도 아니고 윤기 오빠 너무 예쁜데요? 도안이 다.
오케이. 와, 대박인데? 근데 이건 거의 다 태용이 오빠 아니면 막내즈, 아니 구호즈 위주인 것 같아요. 막내즈 아니면. 와, 저 이 사진 진짜 좋아해요. 이날 스케를 좋아하는데, 아이고, 왜냐면 토끼 이, 이 머리띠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. 얘는 무광. 이 정도가 온미포 구천 원이에요. 진짜 공식 포카만 해도 육천 원인데 대박이에요. 그러면 안녕, 후기 영상 마칠게요.